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도사로 인하여 어, 반복적으로 부딪힐 때마다 스님께 여쭤보면 스님께서 명쾌한 답을 주셨거든요.
음. 음.
저한테. 그 힘이 많이 됐어요.
음.
힘이 되면서 그 이제 일상생활을 생활하면서 그 이렇게 하다가 또 그런 느낌이 올 때 빨리 지켜보는 마음으로 어, 하면서 말도 꼭 해야 될 말 해야 되고 그 상황 속에 또 바른 생각도 하게 되고 또 행동도 거칠지 않고 부드럽게 그 상황에 맞게끔 흘러가더라고요.
음.
그런 느낌도 받았고 또 이제 한 열흘 전에 아들하고 같이 있는데 이제 서로 주거니 받거니 얘기하다가 또 이제 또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때 그 마음이 그 반응하지도 않고 전혀 또 감정도 일어나지 않으면서 그냥 떨어져 보는 느낌을 들으면서 거기서 편안한 느낌을 알고 있으면서도 부드럽게 말을 하고 행동을 하더라고요, 제가.
아들하고 좀 대화했어요?
좀 안 맞는 상황에서.
어.
전에는 그렇게 근데 좀 달랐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이제 이제 그러니까 그 일상생활에서 이제 계속 사띠를 두면서도 놓칠 때도 있고 또 들어올 때도 있고 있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좀 더 그 사띠가 좀 이어지는 부분이 좀 증장이 좀 됐다고 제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렇게 느껴지면서 이제 일상생활 하면서 이렇게 부딪히는 것들 보면서 편하게 받아들이고 이렇게 수용해 나가는 그런 마음 자세가 바뀌더라고요.
그래요. 일단은요, 그, 가족은, 이렇게 말하면 사람과 사람의 그, 그 관계, 사람과의 관계가 정말 힘들어요. 사실은. 그 우리 회장님이 유튜브 띄웠을 때, 그 어디에 나왔죠? 제일 끝에 사람과 사람 그, 아, 우다나 그 나온 그 구절 좀 깨놨었잖아요. 그게 뭐에서, 어, 예불문에 그러듯이 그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정말 힘들거든요. 사실은. 왜냐면 그 어떤, 어떤 사람은 사람이 아니라 동물, 살아있는 동물을 보더라도 도사가 난다는 사람도 있었어요. 움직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자아관념이 아주 강한 사람들이 그럴 수 있거든요. 예. 사람을 보면 그 자아관념이 더 발동을 해요, 사실은. 그래서 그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 자아관념에 질투심, 시기심, 음? 그 아만이 아주 강하게 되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리고 그 아만은 자꾸 나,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만 잘 봐달라는 쪽으로. 그게 상대가 내가 못, 나 당신보다 나 못생겼어요. 그래 내가 말 잘 들을게 하면은 그 듣는 아만이 너무 좋아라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저께 인터뷰인가 누군가 그랬잖아요. 아, 차, 그, 어, 우리 신, 신부사님이 얘기했구나. 인터뷰에. 음? 앞에 차가 가로막을 것 같았는데, 응? 음. 그때 지혜를 쓰라고 그랬잖아요. 내려서. 아유, 멋쟁이 신사 양반. <laughs> 나 지금 법문 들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조금 어떻게 좀 안 해, 해주실 수 없어요. 어, 나 지금 조금 바쁘거든요. 웃으면서. 그러면은 어떤 사람인들 그 안 하겠어요. 근데 일단 차 안에서부터 본 꼬라지를 보니까 <laughs> 보호사가 나가지고 저 인간을 어떻게 해야지라고 마음부터 그 무장을 했으니, 응? 응? 엠 식스틴도 아니고 기관단총으로 그냥 무장을 하고, 어. <laughs> 여보시오, 차 빼! 어떤 그, 그 사람이 좋아라 하겠어요. 그 아만이 누가 좋아하겠어? 어떤 아만이 좋아하겠어? 사람이 아니다, 아만이. 음. 그 아만이 상대가 늘 굽신굽신, 응, 굽신거리고 자기 밑으로 두는 걸 바라고 좋아라 하는데, 음. 그런단 말이에요. 사랑의 사랑 관계가 그래요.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그래서 그때, 그래서 일단은 여기다가 기관단총을 여기다 사띠, 사띠라는 <laughs> 기관단총을 여기다 재워놓으라는 거예요. 자신의 마음에다가. 이 사띠로서 무장을 해야 되겠죠. 음. 그 사띠 안에 다 많이 들어있거든요. 지혜도 들어있고. 아까 뭣도 들어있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래서 사띠의 기능이 매우 많다고 그랬잖아요. 음, 그렇게 하면서, 그래서 상대방의 그, 될 수 있으면은 아는 마음을 대상으로 하면서 상대 거를 같이 볼 수도 있어요.
그렇게 아는 마음이 좋습니다. 음. 얘기했잖아요. 빨래 건조대도 빨래를 걷는데 이 행위, 빨래, 빨래 걷는 행동은 행동대로, 그 동작은 동작대로 있고, 알아차리는 알아차리는 따로 있고, 분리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금방 같이 우리 미연이 삼 학년짜리 이 대상들이 그 아는 마음속에 들어가시면 그게 볼 수 있어요. 두 가지를 동시에. 음. 그래서 이게 좋은 거예요. 아는 마음 아는 게는 두 가지를 동시에 다 대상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음. 그러니까 상대하고 이제 모든 사람 다 마찬가지예요. 대인관계 때는 항상 대상을 아는 마음을 두고 상대 거 말하는 거에 심취하지 말, 말도록. 음. 왜냐면 상대의 말은 전부 내용이 들어있거든. 그 내용은 낄레사가 좋아하는 내용들이에요, 사실은. 음. 근데 아는 마음속에 있으면 그게는 내용이, 내용이 좋다 싫다가 아니라 다 대상으로. 음. 이렇게. 대상은 좋은 것도 아니고 싫은 것도 아니라는 말이 그 말이거든요. 음. 그런 것들이 이제 분리해서 본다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렇게 보면. 음. 그러니까 아는 마음속에 들어와 있는데 이게 분리됐다라는 거는 참 말로 표현하기 그렇죠? <laughs>
그 상황 때 제가 이제 같이 공간에 있으면서도 전혀 마음이 동요도 되지도 않고 그냥 편안하게 그냥.
이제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상과 지켜보는 마음이 이제 그런 관계인데, 음, 이제 지켜보는 마음인 사람들은 더 그게 유리해요. 음, 자신의 마음을 괴롭히지 않으면서도 상대하고 그 대인관계를 할 수 있는 그게 더 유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대상을 어, 어떻게 되느냐, 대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아까같이 차다, 풍광이다, 나무다, 사람이다로 봐버리면 대상이 그들의 포커싱이 돼버리면 막 좋은 소리는 더 좋게 달라고 막 아만이 춤을 춰요. 좋은 소리는 더 좋게 해달라고 그러고, 싫은 소리는 내치려고 그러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아는 마음의 그 하는 기능, 그 역할 알겠죠? 아는 마음이, 아는 마음을 아는 이유는 그런 뜻이란 말이에요. 음. 아는 마음에다가 대상들을 가둬놓고 안에 집어넣고 대상으로 처리하려고. 대상으로 처리하면 자신의 마음은 지지고 볶지 않으니까 어, 그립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음. 아는 마음도 그 기능이 있고요. 하는 임무가 있고 역할이 있고, 보는 마음도 보는 역할이 있고 기능이 있고 그 작용이 다 있어요. 음. 마음마다 다 작용이 있어. 음.
그런 마음들이 일하는 걸 많이 많이 봐야 지혜가 난단 말이에요. 그 아는 것이 지혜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때는 이제 아는 마음하고 항상 또는 지켜보는 마음 속에 집어넣고 보면은, 지켜보는 마음 속에 두 가지를 다 보는 마음, 아는 마음, 대상, 아는 마음 한꺼번에 이렇게 집어넣고 보면 더 좋죠. 이게 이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일 학년으로 올라간 거예요. 고등학교로 넘어간 거예요. 음, 지켜보는 마음까지 알면. <laughs> 그래서 그래요. 그러면은 나중에 다른 사람들 올 때 자꾸 화가 나고 안 좋다고 자꾸 끌려서 와서 춤을 추면은 그 점검하라고. 지금 대상을 내가 아는 마음속에 집어넣고 하는가, 보는 마음, 지켜보는 마음 있는가, 이런 걸 점검을 해요. 그러면 더 성숙해져. 아셨죠? 그러면은 모든 게 다 원만해져. 근데 원만해지려고 그게 원하고 하지는 말라고. 미리. 그냥 배운다. 이거는 내가 해야 할 일이다. 음? 이런 것들이 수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 것이지. 무엇이든지 원만해지고 좋게 하려고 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음. 그것도 로바야. 아셨죠? 음. 이게 대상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져요. 그게 보는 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내 인식작용, 지각작용, 마음이 일하는 거 쓰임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상태도 달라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이, 그런 이해를, 그런 이치를 이해를 해야 돼요.